이런 방식으로 얘기를 하면 남편이 이렇게 꼬깃꼬깃 모아놨던 비상금이라도 꺼내서 줄지도 몰라요. 안녕하세요. 순빠리네 쓰담여사입니다. 저희는 맞벌이 부부하고 4살, 8살 두 아들이 함께 사는 4인 가족이에요. 한 달에 100만원 가지고 살고 있거든요. 정기지출 제외하고. 그래서 이렇게 깍두기 가계부 100칸을 그려놓고 지출 금액만큼 색칠을 하면서 절약을 하고 있어요. 이번 달은 추석이 있어서 전에 지금 장을 보고 또 선물도 하느라고 벌써 한 7줄이니까 70만원 정도 썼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 가지고 이번 달 말기까지 살아야 돼요. 이렇게 저는 주로 4인 가족 가계부 이야기를 하는데요. 오늘은 저희 집의 부수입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1, 2, 3, 4, 4개월을 모아서 4월달까지 4개월을 모아서 부수입 500만원을 저축을 했다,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5, 6, 7월하고 한 8월 보름 정도까지 한 3개월 반 정도 해서 500만원을 또 모았어요, 여러분. 돈을 모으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죠. 저도 사실은 이렇게 또 빠르게 500만원을 모을 줄은 몰랐어요. 몰랐는데 예상 밖의 수입이 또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 이 부수입 벌써 1000만원 모았네요, 여러분. 올해. <laughs> 이번 3개월 반 동안 500만원 모은 내역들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빨리 모을 수 있었는지 그 비결도 함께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 이제 부수입은 쇼핑몰하고 구글 애드센스 수입이에요. 지금 한 3달 동안 통장에 찍힌 거 기준이에요. 이번 달에 이만큼 수입이 났는데 다음 달에 들어온다 이거 말고 통장에 찍힌 거 기준으로 100만 원을 모았어요. 한 달에 평균 한 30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이죠. 앞으로 이 정도는 꾸준히 유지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두 번째는요, 주식 투자에서 모은 돈이에요. 주식 플러스 펀드 아주 조금 플러스 그다음에 예금 이제 아주 조금, 이렇게 세 가지 모은 돈이 세 달 한 반 동안 128만 원 되네요. 이제 이게 한 달로 치면은 한 40만 원 정도 모았잖아요. 근데 제가 열심히 시드머니를 모아주고 순빠리가 열심히 주식 투자를 해서 불리고 이렇게 해서 모은 돈인데요. 제가 여기서 정말 중요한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 제가 3달 반 동안 이렇게 빠르게 부수입 500만 원을 모을 수 있었던 비결인데요. 제가 이제 부수입 통장을 따로 만들어 놓고 이렇게 보잖아요. 이렇게 보다가 제가 순빠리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보, 나 한 30만 원만 있으면 400만 원이 만들어지는데 그 30만 원 좀 벌어주면 안 될까?
그래도 돈 나올 구멍이라고는 순빠리가 가장 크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또 여보 한 400만 원 될 때까지 한 10만 원 정도 남았는데 10만 원만 더 해주면 안 돼? 여보 또 다른 부수입이 좀 모아져가지고 한 20만 원만 더 모으면 500만 원이 되는데 그만큼만 더 수익 내주면 안 돼? 한번 해봐. 그러면은 그렇게 수익을 내서 줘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순빠리가 얼만큼만 하면 이 큰 덩어리, 목돈이 된다는 거를 자주 이렇게 알려줘요. 여보 10만 원만 더 모으면 돼. 20만 원만 더 모으면 돼. 그러니까 순빠리도 그 말을 들으면 아, 내가 그만큼만 더 벌면 이게 500만 원이 덩어리가 된다고? 그쵸? 1000만 원이 덩어리가 된다고? 이런 생각을 하면서 벌어주더라고요. 순빠리가 저한테 물어보기도 해요. 500만 원 다 모아간다며 그거 얼마 남았어? 내가 얼마만 더 해주면 될까? <laughs> 그러면은 제가 또 순빠리한테만 전적으로 의지하면 또 순빠리가 너무 힘드니까 내가 다른 부수입도 이만큼 이만큼 더 모여서 여보가 한 13만 원 정도만 해주면 될 것 같아. 그럼 또 힘을 내가지고 또 시간을 조금 내가지고 또 들여다보고 또 수익을 내서 저한테 줘요. 여러분도 이 방법을 한번 <laughs> 써보세요. 이런 방식으로 얘기를 하면 남편이 이렇게 꼬깃꼬깃 모아놨던 비상금이라도 꺼내서 줄지도 몰라요. 사람은 또 이 눈앞에 성취할 목표가 바로 잡힐 것 같으면 하게 되어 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주식 투자 수익을 끝에 조금 더 힘을 냈어요. 순빠리가 한 20몇만 원만 더 있으면 500만 원인데 조금 더 해줄 수 있어? 이렇게 했더니 순빠리가 그 목표만큼 채워서 줘서 500만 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두 번째 주식 투자 수익을 이렇게 모았고요. 세 번째는요. 월급 말고 들어오는 비정기적인 공돈 수입, 그러니까 공짜 같은 수입이 있어요. 제가 1, 2, 3, 4월 달에 500만 원을 만들 때는 가장 큰 부분을 차지했던 게 연말정산 환급금이었어요. 근데 그걸 이제 그렇게 모으고 나서 제가 걱정을 했죠. 다음번에는 더 빠르게 모았다고 이제 이 성과를 보여주고 싶은데 또 그런 돈이 또 들어올 일이 있을까? 했는데 이번에 그런 일이 한 번 있었어요. 그런 큰 돈이 한 번 들어왔어요. 우리 순빠리가 한 달에 월급을 2번 받아왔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laughs> 우리 순빠리가 하는 일의 특성상 이직이 잦아요. 몰라요. 이건 순빠리 말이에요. 저는 정말 못마땅해요. 이렇게 자주 이직하는 거는. 근데 올해 유난히 뭐가 이제 더 좋은 자리를 찾아가려고 그랬는지 이직이 좀 잦았어요. 그랬더니 예를 들어서 10일날 월급을 한번 받고 다른 데로 이직을 했는데 25일날 월급이 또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걸 좋다고 다 쓰지 않고요. 한 달치 월급만큼만 딱 계산해서 빼놓고 나머지는 고스란히 부수입 통장에 넣었어요. 그랬더니 꽤 큰 목돈이 모였고, 거기에 이제 보험 환급금이 조금 있었고, 제가 이제 회사에서 받은 혜택들이 조금 있어서 그런 것들을 모았더니 279만 원이 모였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3달 반 만에 500만 원을 모았거든요. 또 이렇게 큰 돈이 들어올 일이 있을까요? <laughs> 있었으면 좋겠어요. 있을 거예요. 있을 거라고 믿고, 임대 수입은 고스란히 대출 원리금으로 갚아져 가고 있기 때문에 제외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500만 원이 모이는 대로 여러분께 영상으로 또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은 9월 22일까지 가계부 중간 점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즐겁고 평안한 추석 보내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